네, MC배 닫힌음악회 기쁨 두 배, 행복 두 배 MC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린음악회가 열리기 전에 닫혀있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인지 첫 회 출연자가 미라클라스가 지난 그저께 출연해서 지금 리부트 앨범이 대박 났습니다.
네. 네. 아, 정말요? 아유, 네. 아,
어저께 발매돼서 닫힌음악회 때문에 대박 났어요.
역시. 닫힌 음악회가 근데 뭐예요?
드디어 열린음악회가 열리기 전에 지금 닫혀있잖아.
그 전에 있는 <laughs> 아, 지금 이거, 아, 예, 예, 예.
지금 닫혀있잖아요. 이 공간이 닫혀있는 거 열린음악회 하기 전이에요. 닫혀있을 때 그냥 터는 거야. 닫혀있을 때 와서 드디어 이거는 초고속 컴백이라고 표현해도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네, 닫혀 있을 때. 예. 아, <laughs> 맞아요.
1월 14일 날 발매가 됩니다. The Present.
예, 맞습니다. 파트 2가 드디어 나옵니다.
야, 근데 발매된 지 At the Time인가 At the Time인가 이게 두 달밖에 안 돼.
예, 그게 벌써 두 달, 아, 뭐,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조금 또 그러니까.
와, 그 두 달 만에 또 파격적인 게 제가 봤어요.
예.
SNS 게시물이.
아, 제가 지금, <laughs> 네네, 이나 누님께서.
대한민국 최고의 작사가 이나 그분이 쓰시면 다 대박 낸다는.
아, 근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주 아주 기대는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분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정재영 작가님 또 함께 해주셨고, 그리고 또 뭐, 박주원 기타리스트 형님께서 또 해주셨고, 아, 이게 저는 많이 기대가 되고, 그리고 사실 파트 2 노래들이 전 개인적으로 더 좋았거든요.
<laughs> 네. 진짜? 오. 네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빨리 빨리 들려주고 싶은 저의 마음에 1월엔 꼭 나와야지 생각을 했죠.
맞습니다. 아, 저도 너무 빨리 나. 1월 14, 정확히 릴리즈가 1월 14일 날 저녁 6시?
4일, 네, 발매. 6시, 네, 발매입니다.
아, 좋습니다. 타이틀곡이 오늘.
오늘.
그쵸, 뭐 로망 기타, 마중, 여름공원.
네, 로망 기타 있고, 마중.
내가 왜 다 알고 있지?
네.
아, 저 한번 다 들어와요.
<laughs> 마중은 또 최성희 작곡가님께서 또 해주셨고, 아, 참 기대 많이 됩니다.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열린 음악회를 자주 출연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발매. 네.
오늘은 또 열린 음악회 어떤 곡들을 꾸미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오늘 또 국제관세청 에서 일하시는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연이다 보니까 또 특별히 또 팝송이나 이런 좀 많은 분들 아실만한 영어 노래를 좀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오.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좀 뭐 재즈를 제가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좀 그런 걸 살짝.
재즈풍으로. 기대된다, 기대된다. 오늘 혼자 공연, 혼자 꾸밉니까? 어때요?
혼자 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손대문으로 같이 했잖아요.
근데, 혼자 하지만, 네.
손대문, 손태진, 모르시는 분들에서 손태진, 네, 데니구, 대한민국 최고의 피아니스트, 문재원, 이렇게 손대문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혼자 꾸며요?
네. 아, 문재원. 네. 네, 근데, 아니요. 제가 어떻게 아니, 혼자는 하는데, 이분 없이는 못해요.
방금 혼자 한다 그랬잖아요. 아, 혼자 하는데. 어떤 분이죠?
그 손대문의 문을 맡고 있는 우리 제
문을 맡고 있는. 야, 문, 드디어 문. <laughs> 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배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손대문.
아, 손배문. 우리 닫힌음악회 시청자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문재원입니다.
정말요?
조회수는 이게 없어 보이지만 음악회보다 닫힌 음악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아, 정말.
이게 없어 보이잖아. 이 핸드폰을 찍고 이렇게 하면 누가 보지 했는데
네.
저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라클라스. 그러니까 미라클라스 보고 대박 났습니다. 이거 와가지고. 네, 지금 거의 직장인 출근 룩으로 스타일에서 넥타이를 풀어 헤치고 있는데
오호. 네.
네.
오늘 이제 함께 연주를 합니까? 어때요?
네. 함께 하고.
네, 함께 하고요.
네.
약간 좀 자유롭게 프리하게 오늘 약간 컨셉을 잡고 싶어가지고 약간 타이도 이렇게 좀 풀고.
네.
네.
그냥 풀기도 하고.
야, 느낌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식 질문 드리고 모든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재원님부터 먼저.
아, 네.
나에게 열린 음악회란? 갑자기 한숨부터 나와.
먼저 하면 안 돼요? 와.
먼저 놀렸다. 먼저 놀렸다.
네,
아, 갑니다, 갑니다. 손태진 갑니다. 갑니다. 자, KBS 모든 관계자분들이 다 보고 계시고요.
어,
네, 좋습니다.
네네.
나에게 열린 음악회란?
진짜 유일한 그 국내에 제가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는 창구 같아요.
야, 국내 유일의 음악 소통 창구다.
네.
야, 이러면 문이 더 부담이 됩니다, 지금.
이러면 네, 이게 역사가 깊은 프로그램이잖아요.
깊죠. 저희가 이제 80년, 이제 거의 뭐 40년 가까이.
근데 이제 사실 다른 뭐 음악 프로그램들은 뭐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그랬지만 정말 다양하게 이 음악이라는 거, 이 음악회를 정말 아, 그게 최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우, 확실히 안 해, 역시. 아.
얼마나 그걸 갖고 계시려고 여기서 많이 힘을 쓰셨을까?
야, 우리 CPD 보고 계시죠? 이 정도입니다, 태진이가. 역시, 미스틱의 역시
짱이네, 짱이네.
<laughs>
대표 아티스트. 좋습니다.
네.
이어서 나에게 열린 음악회는?
네. 보물상자입니다.
보물상.
보물상자! 오, 느낌 있는데?
왜?
왜요? 이유가?
이유는 매번 올 때마다 보물을 발견하는 것처럼 작품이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오. 야, 작품이 하나하나 만들어내니까 그것이 이제 보물이다.
아, 아, 맞아.
오늘도 보물 같은 작품을 하나 또 만들겠네요.
그럼요. 네, 두 작품을 오늘 이제 만들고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기대하고. 그리고 혹시 그 다음 주 발매 예정인 우리 태진 씨의 곡 한번 들어봤어요?
네.
우리 문구는?
저는 근데 미리 이렇게 약간 사전에 좀 여러 가지로 들어봐가지고,
아, 알죠, 알죠.
아, 진짜? 그럼 미리 스포 차원에서 어땠는지 솔직히 한번 오늘 대표곡이 오늘이니까 어땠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제목을 약간, 네.
우리 팬 여러분들 위해서. 네.
그거보다 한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얼마 전에 태진 씨가 이제 노래를 막 이렇게 보내면서 형, 어떤 게 타이틀로 어울릴까?
네네. 네.
이런 질문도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다 들어봤거든요.
어떤 게 오늘 김이나가 작사했는데도?
근데 제가 제목은 다 모르고 약간 파일 이름이 그냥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제 의견을 드리긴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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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직.
네.
네.
<laughs> 아, 그래, 표정 보니까 지금 의견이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썩 반영이 안 된 느낌인데.
반영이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대박입니다.
반영이 됐어요.
자, 우리 피아니스트 문재원 군의 반영이 된 그 앨범 다음 주 공개가 됩니다.
<laughs>
영어로 Today, 한글로 오늘.
네. 아, 네, 맞습니다.
김이나 작사가님이 어떤 멜로디에 어떤 가사를 입히셨는지 저 너무나 설레고 기대되거든요.
네.
1월 14일 날.
많은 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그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만큼 많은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그렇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닫힌음악회 화이팅!
<laughs> 뿅.